할렐루야. 오늘은 믿음의 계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언제 나타납니까? 바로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되어질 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객관적이면서 또 글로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인 로고스의 말씀이 주관적이게 되고 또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는 이 레마의 말씀이 될 때에 살아 역사하시는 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어진 로고스의 말씀이 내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레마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참 은혜가 되십니까? 발음하기도 어렵고 따라 읽기도 어렵고 정신을 좀 바짝 차려서 이렇게 읽지 않으면은 발음이 꼬이죠. 또 놓치고 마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족보, 이 계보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쉽게 읽혀지지 않는 내용 중 하나가 바로 이 족보일 것입니다. 이 족보 이야기가 이 로고스의 말씀에서 이 레마의 말씀으로 바뀌어진다는 게 참 쉽지가 않겠죠. 쉽게 말해 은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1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할렐루야. 은혜가 되십니까? 은혜가 되시면 이제 설교 마치겠습니다. <laughs> 사실 계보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물들이 누구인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인물들이 좀 간간히 등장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중요해 보이지도 않는 것 같고 또 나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도 않습니다. 발음하기도 어려운 이 인물들을 하나하나 읽어내는 것만으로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고 또 아쉬운 것은 성경에는 이 여러 계보가 등장한다는 것이죠. 창세기의 계보, 또 역대기, 오늘 말씀 역대기의 계보, 또 룻기의 계보, 또 에스라 느헤미야에 기록된 계보, 또 신약에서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각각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있습니다. 성경에 여러 가지 계보가 등장하지만 특별히 이 역대기에 나오는 이 계보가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합니다. 오늘 계보 중에서 가장 많은 분량의 내용들을 우리가 읽고 있는데요. 오늘까지 몇 장 읽었죠? 4장을 읽었습니다. 앞으로 5장을 더 읽어야 돼요. 예, 더 크고 많은 이름들이 등장하게 될 텐데 마음을 단단하게 먹으시고 성경을 읽으시길 바랍니다. 역대기상의 계보는 1장부터 9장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역대상의 3분의 1가량의 분량을 할애할 정도로 이 큰 비중을 차지하게 한 이유.
또한 역대기서 앞부분에 이 계보를 기록한 건 역시 그만한 이유가 또 그만한 뜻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이유들을 찾아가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재미도 없고 지루해 보이는 이 족보 이야기지만 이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 족보에 대해서 크게 세 부분으로 정리하면 1장부터 3장까지가 이 아담부터 시작된 다윗 왕조의 계보를 정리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4장부터 8장까지는 12지파의 계보입니다. 12지파. 유다부터 나오죠. 그리고 9장에서는 이 바벨론 포로 귀환 세대의 지파별 계보예요. <coughs> 그리고 전체 역대기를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 역대상 1장부터 9장까지 아담부터 사울까지의 역사. 둘째, 역대상 10장부터 마지막 29장까지 이 다윗 왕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셋째, 역대하 1장부터 9장까지가 솔로몬의 역사이고요. 넷째, 역대하 10장부터 마지막 36장까지가 솔로몬의 죽음부터 이 포로기까지의 역사입니다. 이 역대기서는 열왕기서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 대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성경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열왕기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 이야기 중심이에요. 그래서 왕권 중심으로 기록을 했다면 역대기는 남유다 중심이에요. 남북 이스라엘 나오지 않고 남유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성전을 중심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기서의 저자에 대해서는 누구인지 정확하게는 말은 하진 않지만 포로에서 돌아온 제사장 또 출신이고 학자인 에스라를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기를 읽는 독자, 이 말씀하시는 1차 대상은 바로 이 포로 귀환 공동체들이죠. 포로 귀환 시대에 이스라엘의 신앙 공동체는 그 정체성을 상실한 채 55년간의 오랜 세월이 흐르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포로 귀환 공동체의 리더인 에스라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이 포로귀환 공동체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재건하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신앙 공동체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먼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셨죠? 아멘? 네. <laughs> 백성들을 격려하고 또 여호와의 신앙을 굳건히 세우기 위한 그들의 과거 역사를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하고 또 그것이 굉장히 효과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그것이 바로 족보예요. 이 계보. 네. 그 수많은 역사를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정리하게 된 게 바로 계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보, 족보를 통해서 포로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의 조상들이 누구인지 알게 하고 그리고 그 뿌리를 찾게 하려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 출발부터는 바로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죠. 예, 아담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다시 상황을 정리하자면 나라가 망했습니다. 오랫동안의 그 포로귀환 생활을 통해서 그들의 이 정체성을 상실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첫사람, 이 아담으로 시작된 이 계보부터 시작을 해서 이 포로귀환 세대들의 그 이름들 나오는 그 계보까지 이어줌으로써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시작된 크고 놀라운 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바로 너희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1장부터 9장까지의 계보에 기록된 수가 1159명이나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아는 사람도 간간히 나오지만 대부분 정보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잘 모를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대를 이어 내려온 이 족보는 그 당시 시대와 역사를 이어가는 자들이었다는 것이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 족보가 이어져 내려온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돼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족보의 끝에 포로귀환 명단이 기록되어진 내용인데요. 그 족보를 보면서 자신을 발견하는 거예요. 내가 그 족보 안에 들어있구나. 크고 놀라운 하나님 역사 가운데 내가 서 있구나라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우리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 인물이 아니겠지만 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들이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에게도 아담, 노아, 아브라함, 또 다윗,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등장을 하지만 그들이 자신들의 조상들이에요. 자기의 조상. 자기의 가문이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얼마나 큰 감격에 빠지겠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 집안이 독립투사의 가문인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 이름들 명단을 보니까, 족보를 보니까 우리 할아버지 이름이 있고 우리 아버지 이름이 있어요. 내 이름이 있는 거예요. 내 이름이 그 족보 안에 올라간다면 얼마나 큰 감격이겠습니까? 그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애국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혈통으로 난 이 아담과 또 다윗의 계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그들에게는 큰 은혜와 감격이 있었을 것입니다. 계보를 통해 자신의 뿌리를 찾고 이스라엘 신앙의 정체성을 찾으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면 그들의 신앙이 회복되고 또 그들이 사는 시대에 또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갈지를 찾으며 자신의 사명을 이루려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만수교회 성도 여러분, 혈통으로 난 계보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사명을 찾는 그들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로서 큰 은혜와 감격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신앙의 계보와 또 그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이 시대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져가고 신앙의 계보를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12지파의 계보가 시작되는 이 4장에서는 유다 자손 그리고 시므온 자손에 대한 계보가 오늘 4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12지파 중에서 유다 자손을 가장 언급하게 된 건데요. 역대상 5장 1절 2절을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리고 가로 안의 내용이 <coughs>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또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근데 르우벤이 장자예요. 그런데 서모 빌하하고 통간을 하게 됨으로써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에 르우벤은 이 장자의 명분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유다의 계보를 가장 먼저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에스라는 12지파의 계보를 모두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포로 귀환 세대의 계보들까지 이 9장에 걸쳐서 다 정리한 것이죠. 우리가 이 본문과 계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나라가 망해도 백성은 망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70년이 지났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들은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나라가 없어졌습니다. 머나먼 타국에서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곳에 집도 짓고 파종도 하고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또 자녀들도 시집장가 보내면서 수십 년을 살았어요. 이후에 고레스 칙령으로 포로 귀환을 하게 되고 성전이 재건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합니다. 에스라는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어가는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기록하여 계보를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올바르게 교육하고자 애썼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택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절망적인 상황이 오잖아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라가 망하고 없어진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또 이 성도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여러분들을 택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도 이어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4장에 우리가 주목해 볼 인물이 있는데요. 야베스라는 인물입니다. 야베스의 기도, 이 책의 출판이 되었는데 오래전에 출판되었는데 아마 다 기억을 하셨을 것입니다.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야베스라는 인물들이 많은 성도님들에게 또 세상 사람들에게까지도 소개가 되었는데요. 이 유다의 계보를 쭉 나열하는 가운데 잠시 멈추어서는 이 야베스라는 인물에 대해서 짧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9절 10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9절 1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슬픔에 잠긴이라는 뜻의 이 야베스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수고로이 낳은 아들입니다. 그러나 그는 형제보다 귀중한 자, 존귀한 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나의 지경을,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나를 도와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야베스라는 인물에 대해서 주목하고 더 자세하게 설명한 이유가 무엇이며 이를 통해 포로귀환 백성들과 또한 이 말씀을 읽는 우리들에게는 어떠한 가르침을 얻기를 원하는 것일까요? 야베스는 마치 포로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상하게 합니다. 많은 세상 나라들 가운데 정말 수고로이 낳은 아들이죠. 나라를 잃었어요. 포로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 귀환을 하게 되고 성전을 재건하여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상황과 아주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을 찾음으로써 지경을 넓혀주셨습니다. 포로 생활이라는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셨습니다. 포로 귀환 백성들을 역시 이 야베스와 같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었지만 이 야베스는 하나님께 기도에 응답받은 것 같이 너희들도 하나님께 구하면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어떤 기대와 소망을 갖게 해주는 말씀인 것이죠. 이 말씀과 가르침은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 시간 예배하는 여러분에게도 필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 구할 때 우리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 안에 기록된 또 성경의 역사와 족보 가운데 있는 나를 발견할 때 성경을 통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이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레마의 말씀을 통해서 무너지고 부서진 것을 다시 재건하시기 바랍니다. 나약하고 연약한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등장하는 이 믿음의 계보를 하나님은 지금도 이어가셔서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